안녕하세요. 좀 아는 아저씨의 생활의 꿀팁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기초생활수급자의 기준이 되는 기준 중위소득이 육 점 사 퍼센트가 인상되었고 제도 개선도 네 가지나 변경되었기 때문에 내년에는 칠만 천 명이 추가로 생계급여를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생계급여는 수급자 중 유일하게 현금으로 받습니다. 그리고 네 가지 사항이 변경되는데요. 이 변경되는 내용으로 자동차가 있거나 기존의 부양의무자 기준과 근로소득 때문에 탈락된 경우도 이천이십오 년에는 생계급여 수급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기준 중위소득은 화면을 참고 부탁드리고요. 각 급여별 선정 기준도 화면 참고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바뀌는 주요 제도 개선 사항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 볼게요. 먼저 노인 근로소득 공제가 완화되었는데요. 현재는 칠십오 세 이상 분들이 근로소득이 있다면 이십만 원 공제해주고 나머지 금액에서 삼십 퍼센트를 추가 공제해서 소득인정액을 계산했는데요. 내년에는 연령을 육십오 세 이상으로 하향했으므로 육십오 세부터 칠십사 세까지의 분들에게 도움이 아주 많이 될 것 같습니다. 예를 들어 볼게요. 소득이 월 백만 원인 육십팔 세 일 인 가구 씨씨는 근로소득공제를 삼십 퍼센트를 적용하더라도 소득인정액이 백만 원 마이너스 삼십만 원 하면 칠십만 원으로 생계급여로 고작 만 원을 받았다면 이천이십오 년에는 육십오 세 이상 노인에 대한 근로소득 추가 공제 이십만 원에다가 나머지 금액에서 삼십 퍼센트 또 공제받는 혜택을 받게 되니까 소득인정액이 백만 원에서 사십사만 원을 빼면 오십육만 원으로 감소되어서 대략 이십만 원의 생계급여 수급이 가능해졌습니다. 그런데 이 기초생활수급자에 선정되는 것만으로 해도 각종 혜택이 많기 때문에 굉장히 유리해졌는데 여기에다가 생계급여도 이렇게 더 많이 받으니까 수급자에게는 적은 돈이지만 아주 큰 혜택입니다. 두 번째로는 생계급여 부양의무자 기준이 완화되었는데요. 현재는 부양의무자 연소득 일억 원 또는 일반재산 구억 원 초과 시 수급자에서 탈락되었습니다. 그러나 내년부터는 부양의무자 연소득이 일억 삼천만 원 또는 일반재산 십이억 원 초과 시로 완화되어서 수급 사각지대가 조금이라도 해소되었습니다. 세 번째로는 자동차 소득 환산율 사 점 일칠 퍼센트 적용 기준이 변경되었습니다. 현행은 천육백 씨씨 미만 승용차 중 차량 십 년 이상 또는 이백만 원 미만이었는데 앞으로는 이천 씨씨 승용자동차 중 차량 십 년 이상 또는 오백만 원 미만으로 완화되었습니다. 이 말은 원래는 자동차 재산은 소득 환산율 백 퍼센트를 적용하는데요. 이천 씨씨 미만이고 십 년 이상 오백만 원 미만이면 소득 환산율을 사 점 일칠 퍼센트로 계산해 주겠다는 말입니다.
예를 들어서 소득이 백오십만 원인 B씨 사 인 가구는 이천이십사 년 현재 자동차를 소나타 천구백구십구 씨씨 사백오십만 원짜리를 소유하고 있었다면 현재는 일반 재산 환산율 적용 기준 천육백 씨씨 미만이면서 이백만 원 미만을 초과하여 차량 가격이 백 퍼센트 월 소득으로 환산되어서 소득 인정액이 백오십만 원 더하기 사백오십만 원 하면 육백만 원이므로 올해는 생계급여 수급자에서 탈락되었습니다. 그러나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이천 씨씨 미만, 오백만 원 미만 자동차에 대해서 차량가액의 사 점 일칠 퍼센트로 환산 적용하므로 십구만 원만 월 소득으로 환산되어 소득인정액이 백육십구만 원으로 감소되므로 신규 생계급여 수급자로 선정되어서 월 이십육만 원의 생계급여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.